2025년 4월 4일자로 마감된 뉴욕 시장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의 상호 관세 부과에 대응해 중국도 4월 10일부터 미국산 모든 수입품에 34%의 보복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다는 소식에 뉴욕 증시는 2거래일 연속 폭락했습니다. S&P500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11개월 만에 최저치로 떨어졌고 다우지수도 9개월 만에 최저치로 내려갔습니다. 경제지표를 살펴보면 미국의 3월 비농업 부문 일자리 수가 전월 대비 22만 8천 명 증가해 시장 예상치인 14만 명을 훨씬 뛰어넘었습니다. 미국의 3월 실업률은 4.2%로 전월의 4.1%보다 0.1%포인트 상승을 해 변화가 없을 것이란 시장 예상치를 넘어섰습니다. 미국의 3월 시간당 평균 임금은 전년 동월 대비 3.8% 상승해 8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전일 6개월 만에 최저치로 떨어졌던 달러 인덱스는 숏 커버링으로 인해 상승했습니다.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의 강경한 발언에 주요 통화 대비 달러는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은 새로운 관세 부과의 경제적 영향이 예상보다 상당히 크며 성장이 둔화되고 인플레이션이 높아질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독일의 2월 산업수주가 증가할 것이란 예상과 달리 전월 대비 변동 없었으며 유로화 가치 하락에 영향을 줬습니다. 일본은행의 우에다 총재는 단기적으로 통화정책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미국의 상호 관세로 인해 기준금리를 인상하지 않을 수 있다고 언급해 엔화 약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공포지수인 VIX는 45.31로 전일 대비 15.29포인트 급상승했으나 금선물은 달러 가치 상승으로 인해 내려갔습니다. COMEX 금선물 25년 4월물은 트로이 온스당 3,012달러로 전일 대비 85.0달러 내렸습니다. 글로벌 관세 전쟁이 심화하면서 세계 에너지 수요가 위협을 받을 것이란 전망에 유가는 폭락했습니다. 서부 텍사스산 경질유 25년 5월물은 배럴당 61.99달러로 전일 대비 4.96달러 내렸습니다. 원유 산유국들의 협의체인 오펙 플러스는 이전 발표보다 빠르게 원유 생산을 늘릴 것이라고 밝힌 점도 유가 하락을 견인하는 요소가 됐습니다. 오펙 플러스는 5월부터 1일 원유 생산량을 41만 1000배럴 늘리겠다고 밝혀 지난 2년간의 감산을 점진적으로 회복하겠다는 입장입니다.